복 많이 받으세요.
웰컴, 웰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대한민국 최고의 뮤지컬 배우입니다. 이제는 주한이 엄마로 유명해졌죠. 김소현 씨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아, 요즘 바쁘죠. 또 뮤지컬 배우로 공, 공연해야지, 주한이 엄마로 활동해야지, 또 아내 역할까지 해야지.
네.
얼마나 바쁘겠어요. 몸이 열 개라도 뭐 모자랄 텐데 그 와중에 뭐 책도 내시고.
네.
오, 진짜요?
예, 책을 냈어요.
예.
아니, 작가는 아니고 엮, 엮었어요. 그러니까 어.
엮어요?
사실 책을 계속 읽어달라고 하는데 그거를 이제 막 정말 한 가지 책을 스무 번, 서른 번씩 한 번에 막 읽어달라고 그래요.
음.
그래서 저희가 가장 이제 기본이 되는 뭐 피노키오나 이런 동화를 엮어가지고 저희가 녹음을 했어요. 아이들한테 읽어주는 것처럼.
이거, 아, 소리로요?
아, 그 지금
네, 그래가지고.
어.
보면은 녹음도 하시고 그러셨지만 이렇게 클래식 창작 동요라 그래서
음.
네네.
직접 노래를 만드셨어요.
노래를 하셨어요.
사실 그, 네.
예, 뒤에 보면 작사, 노래 손준호 이렇게, 그렇죠?
네.
노래 불러주세요.
네.
아, 요즘 노래는 손준호 씨가 부르긴 했는데.
네.
대기실 옆에서 계속 뭐, 뭐, 후, 후.
네.
내 대기실 바로 옆이에요.
옆방이었어요?
연, 연습하신 거 들어봐야죠.
네, 들어봐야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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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clears throat> 저 하늘 위를 올려봐. 누군가 너를 기다려. 친구들이 다 돌아가기 전에 저 별들에게 인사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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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자, 박수 한번 부탁드려요.
이게 그 멜로디를.
박수. 아, 잘했어요.